이벤트가 있는 날인데요. 미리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증권 임수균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내일은 만기일인데 만기 변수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일단 내일 옵션 만기일 예정이 돼 있는데요. 일단 수급 측면에서 좀 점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프로그램 순차익 잔고가 한 6조 3천억 원 정도에 이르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2009년 이후에 최고 수준에 도달해 있기 때문에 지금 프로그램 매도 압력 자체가 좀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약 이제 내일 시장에서 basis가 좀 약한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은 이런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좀 한꺼번에 출회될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수급적으로 조금 부담을 줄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1월 같은 경우는 이제 배당을 먹은 이후에 전통적으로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좀 많이 출회되는 그 시기가 좀 1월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투자자들의 이제 전반적인 관망세를 조금 부추기고 있는 그런 양상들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같은 경우는 좀 한국의 수출입 물가지수가 좀 발표가 되는데요. 일단 한국의 물가지수 같은 경우는 향후 이제 새로운 정권의 추가 기준금리 인하라든지 이런 정책적인 부분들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물가지수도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무엇보다도 금통위나 옵션 만기 이런 변수들을 앞두고 있다는 점이 좀 부담이 아닐까 싶어요. 다음은 또 해외 변수를 좀 볼까요? 주목해야 될 해외 변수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일단 당장 오늘 밤 같은 경우는 특별한 해외 변수가 예정되어 있는 부분은 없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주말에 발표 예정인 중국 물가지수와 이제 내일 저녁에 예정된 ECB 통화정책회의, 그리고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개막되는 이제 미국 실적 시즌, 특히 이제 미국 금융주들의 실적에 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중국 물가지수 같은 경우도 이제 한국과 비슷한 이유 때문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추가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높아지고 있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물가지수이기 때문에 중국의 물가 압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내일 증시 어떻게 전망하세요? 계속적으로 이런 흐름이 이어질까요? 전망과 전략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프로그램 수급에 대한 부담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내일까지는 좀 숨고르기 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후에 주가가 조금 이런 물량에 대한 부담을 털어낸 이후에 다시 상승 추세를 좀 재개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전체적인 방향은 위쪽으로 보고 있는데 이런 수급적인 부담 때문에 일시적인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시장 자체를 좀 중장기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수가 조정을 받을 때 IT 같은 경기 민감주들 비중 확대하는 전략이 여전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최근 같은 경우는 원화 약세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고 또 이제 저평가 매력까지 부각되고 있는 이제 중소형주들이 또 강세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전히 숨고르기 장세 속에서의 중소형주들의 두각을 나타낼 것이다 라는 시각이네요. 임수균 연구원과 내일 증시에 대해서 미리 전망을 해봤습니다.